시간이 다 돼서 방송이 꺼졌나봐요. 네, 시간 제한 같은 거 있어요. 이제 거의 다 했으니까 빨리 먹어보고 저는 연습할게요. 됐다. 실수로 라방 그거 연습이야? 생긴이 찡찡대는 거예요, 지금. 이잉, 이잉 하면서. 젤리탕이 완성됐어요. 음, 그냥 소다 맛인데? 약간 찐득찐득한 소다? 어우! 그다음에 안쪽 윗선까지 물을 더 넣어준 후 근데 이걸 좀 빼야 되겠다. 근데 이게 터, 컵이 왜 이렇게 더럽지? 이 젤리를 컵에 좀 덜어주고 물을 더 넣어서 주스를 만들어줘요. 생긴아! 말 잘 듣죠?
물을 더 넣어서 이거를 넣으면 소다 주스가 된대요. 보시고 맛보기. 네, 약간 맛보기. 아이고. 오! 어, 잠시만, 이거 넘치는 거 아니야? 넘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게 완성이래요. 여기 컵에 넣어볼게요. 뭔가 이상한데, 이거? 이거를 먹으면서 저는 연습하러 가겠습니다. 어, 예쁜데? 네, 이거를 마시는 거예요. 아, 냄새 좀 안 좋아졌는데, 이거 넣고 나니까. 아까가 더 나았을 것 같은데. 어, 너무 달아. 저 최애 직캠이요? 최애 직캠?
최애 직캠 뭐였지? 그래서 저는 스위트 그 슬아님이랑 제로님이랑 치미님이랑 더원님이랑 나오는 거 그런 영상 좋아해요. 이 알들은 괜찮은데 이 주스가 너무 달아가지고 못 먹겠어요. 눈썹이 대신 <laughs> 말하는 것 같아요. 제 눈썹이 웃을 때 눈썹이 이렇게 되거든요. 지금 눈썹을 안 깎아가지고. 그래서 동생이 하회탈 같다고 웃을 때 그랬어요. 너무 달아서 먹, 먹지 못할 것 같아요. 이제 연습해야겠다. 감사합니다. 이거를 계속 끼고 있었네. 다들 금요일에 시간 되시는 분 있으면은 오버워치를 해요. 근데 제가 못할 수도 있긴 한데 연습 같이 해요? 연습하세요. 저도 연습할게요. 하지만 라이브는 꺼야 돼요. 왜냐면 창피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리고 왜냐면 들으면 안 되기 때문에, 왜냐면 다음 주 레코딩 할 거 연습할 거기 때문에. 서로 곡 커버하기요? 없어요. 저 새로운 곡 연습하기 때문에 이거, 이거 꺼야 돼요. 완전 대박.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오, 반짝이 안 묻어난다. 헉, 진짜 좋다. 오! 아까 키보드에 떨어진 거 여기 발랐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도 여기 안 묻어나요. 새로운 곡, 그거 비밀이에요. 비밀이에요. 이거 다시 먹으려고 가져왔는데 츄파춥스 레모네이드 엄청 새콤한 거래요. 네, 약간 코팅돼가지고 안 묻어나요. 새로운 곡 제가 듣기에 좋아요. 약간 아, 스포해줬었어요? 아닐걸요? 아닐걸요?
제가 듣기에 좋아요. 약간 느좋 그런 거? 아까 여기에요? 이것도 달고 이것도 달아서 이것도 지금 물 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걸 닦아도 아, 닦으면 닦이네. 잘 안 닦이네 근데. 아무튼 저는 연습 열심히 하고 다음 주에 녹음도 열심히 해볼게요. 어이구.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에 오버워치 하실 수 있는 분 있으시면은 같이 오버워치 해요. 플레임에 꽂혔어요?
우와.
오버워치 같이 하면서 그날 다 같이 배우면 되겠어요. 이런 것도 샀거든요. 이사하면 쓰려고. 이사하면은 정원이 있거든요. 불꽃놀이 조명이에요. 태양열로 충전해가지고 이렇게 꼽아서 쓰는 거예요. 이걸 펴가지고. 맞아요. 야외 정원에. 왜냐면 이사갈 집에는 제가 혼자 쓰는 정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정원은 공용 정원이고 그래서 이걸 샀어요. 근데 나중에 하나 더 살라고요. 하나만 있으니까 좀 그래서 하나 더 살라고요. 이걸 꼽을 수 있게 이렇게 뾰족한 부분도 있어요. 아우. 그리고 여기는 제가 짐을, 저희 제 방에 있는 짐을 조금 싸놨어요. 이미 이사 박스에다가. 쿠팡에서 이사 박스를 샀는데 별로 안 좋아요. 쿠팡에서 사지 마세요.
아무튼 저는 연습 열심히 하러 가보겠습니다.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랜선 집들이? 네, 그거 유튜브에 찍으려고요, 영상. 집, 집들이 영상. 집 소개 영상. 왜냐면 지금 집은 좀 집 소개하기에는 소개할 게 아무것도 없어서 그랬는데, 이사가는 집은 이제 그 원래 사시던 할아버지가 열심히 꾸며놓으신 집이라 가지고 소개할 게 너무 많아요. 파란색이요? 이것도 파란색도 있었는데 쿠팡이라서 그런가 봐요. 연습할게요. 다들 내일 출근 잘 하시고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